안녕하십니까, 이성입니다. 어, 제가 처음 OBS 스튜디오를 설치해서 어, 세팅하는 과정에서 세 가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어, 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행을 하면, OBS 실행을 하면 이게 어, 디스플레이 캡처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을 하면 이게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게 나와야 되는데, 띄워져 있는 실행되는 화면들이 근데 이렇게 나오지 않고 새까맣게 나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의 경우는 엔비디아 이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노트북인데 어, 엔비디아 이제 여기 보시면 하단에 엔비디아의 제어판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어, 여기에 쓰리디 설정 관리라고 있어요. 쓰리디 설정 관리를 어, 보시면은 아, 좀 느리네요. 여기 보시면 기본 그래픽 프로세스를 어, 다른 프로그램에 이용하면 보통 자동으로 자동 선택으로 지금 어, 되게끔 되어 있는데 이거를 통합 그래픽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OBS 스튜디오의 그 디스플레이 캡처가 어, 실행이 잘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바꿔줘야 된다. 통합 그래픽으로. 그래서 바꿔주면 어, 자, 바꿔주고 나서 다시 OBS 스튜디오를 어, 껐다가 다시 실행시키면 잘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마이크가 이게 그, 어, 소리를 녹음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소리를 녹음을 못 했는데 어, 이 경우는 어, 보시면은 제어판에 보면은 어, 두 가지를 처음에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개인 설정, 어, 개인 설정하고 그 다음에 어, 리얼텍 에이치디 오디오 관리자가 있는데, 먼저 개인 설정에 보시면은 개인 설정, 사용자 계정, 개인 설정, 아, 먼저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얼텍 에이치디 오디오 관리자, 어, 저의 경우는 이게 지금 설치가 드라이버가 설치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 마이크 스피커가 있고 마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를 어, 놓고서 <coughs> 그 마이크가 이렇게 어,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설정이 되었어야 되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그 아까 마이크 설정을 리얼텍 어, 설정했는데, 아, 처음으로 그거 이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디스플레이 설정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여기 보시면 어, 홈이 있습니다. 홈. 자, 홈에 보시면은 개인정보가 있어요. 개인정보를 클릭하시면 여기 보면은 뭐 카메라도 있고 마이크가 있는데, 이 마이크를 클릭합니다. 마이크를 클릭해서 어, 이 장치에 대한 마이크 액세스가 켜져 있습니다. 아, 여기가 켜져 있어야 되고요. 이 앱에서 마이크 액세스 하도록 허용. 그래서 이게 켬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음, 이게 어, 돼 있어야지, 이게 꺼져 있으면 마이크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어, 문제에 대해서 네, 알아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세 번째, 세 번째는 그 동영상 녹음, 녹화를 하면 어, 용량이 되게 크게 나오는 어, 문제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뭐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저도 이렇게 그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렇게 배운 건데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출력 부분이 있습니다. 출력 부분에서 어, 녹화를 누르고요. 녹화를 누르면 어, 형식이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녹화 형식을 엠피포로 하시고, 어, 녹화 형식을 엠피포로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인코더, 어, 이육사로 되어 있고, 출력 배율 재조정을 천육백에 구백, 제 거는 지금 노트북이 노트북이라서 천육백에 구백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데이터율 제어가 중요한데, 원래 처음 초기 설정값은 씨비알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브이비알로 설정을 해야 용량이 확 줄고, 그 다음에 bitrate는 만에서 십이만까지가 되어 있는데 저는 어, 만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용량이 많이 줄어드는 거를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비디오에서 어, 여기 보시면 출력 해상도 천육백에 구백, 어, 이 정도는 해주셔야 좀 화면이 화질이 좀 괜찮더라고요. 대신에 공통 F, 에프피에스 값 이것을, 어, 삼십으로, 어, 중간값인 삼십으로 이렇게 해주셔야만이, 어, 출력 그 영상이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게 잘 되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